활용용 자본금이 너무 없어. 좀 올려야 되는데 섰다로 백억 올렸었는데 가까이 또 한 방에 뻥, 그놈의 뻥카 때문에 삼팔 앞에 뻥 까치다가 오링당했네.
아이코, 미안 미안.
아이고, 큰일 큰일. 약 다 살아있는데.
죄송.
아이고, 홍청 껍데기. 야, 아이고, 못났어. 제발 똥이나. 아,
비가 오나봐. 비성광.
소리가 너무 적네.
이제 그만.
볼륨 조절. 희망이 안 보이는 펜에
아이코, 미안 미안. 쪽.
희망이 안 보여. 고돌이네.
이성광. 아휴, 미안, 미안.
피박이야. 우리 간단하네.
스탑.
나도 나가기. 먼저 눌렀구나 저쪽에서. 음흠. 사구사인데 나오겠어? 폭탄으로 나가네. 구. 청단? 광박은 면해야 된다. 그렇지. 어?
아휴, 미안, 미안.
몰라.
스탑. 조금만 됐지 뭐.
아씨. 아씨. 흔들어.
아이고, 이거 어쩌나.
고돌이? 그렇지.
썼나?
어휴, 죄송.
오우씨. 안돼, 사. 야, 똥부터 안 된다. 아, 호.
이제 그만.
이 뽑아. 조커 운도 없고 뒷부분도 없고 구청, 육청.
어휴, 계속.
미션 운도 없고.
아우, 쌌나봐.
됐어 됐어. 육청. 아, 있네. 육청부터 먹을 거랬나. 똥? 똥 일. 일은 깼구나.
자, 흔들어 볼게요.
고돌이? 칠, 육, 삼. 똥이 와주면 좋은데. 고돌이의 홍단이잖아. 스톱이네. 아이고.
여기까지.
걸렸어. 여기. 내가 걸린 거야? 네가 걸린 거야? 정체를 밝혀라.
아이고, 이거 어쩌나.
어우, 광 좋은데? 큰일 났네, 광. 뭐야.
아이쿠, 미안 미안.
오씨. 삼 강. 똥 팔 강이구나. 팔 나오면 안 되네?
갑니다.
야! 야, 야, 야! 광박이야. 아이고, 참나.
사과다.
피가 짝짝 운이 안 오는구만, 아직.
아, 쌌다.
와.
음, 이 맛이야.
다행이네, 그나마. 뭐야? 있어?
아유, 미안, 미안.
오이. 고돌이네. 퐁!
잘 먹겠습니다.
이럴 때 오억밖에 없다니.
싹쓰리.
고!
어이구, 가볼게.
Thank you thank you. 그냥 끝낼게.
갑니다. 아유, 미안, 미안.
뭐야?
스탑. 아싸, 조금만 먹지 뭐.
조금만 먹지? 운 좋았어. 겁나 좋았어, 운. 똥풍. 풍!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음. 야, 구는 복불복이네. 육. 이, 아, 여기 있네. 구.
수류탄.
젠장, 수류탄이라니 삼 강이다.
이게 바로 진단이에요.
다행.
몰래요, 몰래. 초? 하나 나오겠지. 안 나와?
아휴, 미안, 미안.
그렇지.
여기까지.
광이 안 나와서. 사이똥. 똥을 먹고 싶었는데 이. 그 다음 그럼 이.
봤어, 봤어.
어우, 다행이다.
거들이.
팔 안 나 손 쌌네. 이. 구똥 구. 야, 똥이 가네. 너무 돌렸다. 삼. 고. 한 번만 해보자.
원고 가볼게.
삼강인데. 싸지마.
투고.
투고. 심장이 조마조마. 풍이 초짠데. 폭탄이냐 설마. 에이, 쓰리고.
쓰리고.
설마 아니길래. 똥껍데기 이홍. 스톱. 잘 쳤어.
여기까지.
살아나니 못 살아나니 그것이 문제로다. 아이고, 뺏기는 거 아니겠지.
아휴, 미안, 미안.
사구사 구 구다. 이거 사가 있네. 구사 가지고 가겠네. 어? 초. 어쩐지 안 나와. 풍청 풍청.
아이고, 이거 어쩌나.
구를 한번 할게요. 아, 가네. 가가. 스톱. 에이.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너무 안 깔렸어. 쓰라고 그러면 지랄 같았어요. 너무 안 깔렸어, 패가. 사, 팔. 고돌이 이, 안돼.
아이코, 미안 미안.
희망이야 노다지도 없는데 고돌이 이.
아이코, 미안 미안.
아이고, 진짜. 똥. 자뻑이면 큰일이다. 쪽. 왜 이러니?
시작하자. 원고.
일이 초짜네?
자, 삼광.
고씨, 고돌이다.
투고.
비! 그렇지, 이름 났어.
쓰리. 봤어, 봤어. 거들이.
최고야, 최고.
조금만 먹지 뭐.
잘 치고 있어. 근데 패가 안 도와주네 끝까지. 이럴 때 노래 슈슈쇼 나오면 얼마나 이뻐. 쭉쭉. 야, 한 장만 두두두두 자뻑이나 청단 고두리?
아이고, 이거 어쩌나.
예상치 못한 게 나와서 B. 그럼 마음 놓고 아이씨.
미안, 미안.
B 왜 이러는 거야 대체.
아, 다행이다.
고 뭐, 이가 삼 갔잖아.
원고 가볼게.
투고 스톱. 좀 많이 좀 깔리지. 구, 구, 구. 똥도 먹어도 구, 똥 일.
아이코 미안 미안.
설마 우씨. 아, 안전빵으로 똥이 갔어. 싸지마. 야, 팡팡인데 너무하시네. 아, 고두리 가짜. 팡팡
자, 흔들었습니다.
하지마. 팡팡.
시작하자. 원곡.
삼이 출자했는데.
자,
야, 이거 큰일났다. 베베 되는 거 아니야 얘.
아싸 사광.
승률은 좋은데 삼, 와, 미션을 이렇게 싸주니? 또 얘 왜 이래? 미쳤다. 미쳤다 미션.
아유, 미안, 미안.
퐁.
아유, 미안, 미안.
비상인데 완전히. 완전히 비상이야.
어쩌지?
삼, 삼만 와줘. 똥도 못 먹겠다 살까봐. 아, 스톱. 너무 좋은데 저 삼이.
먹지 뭐.
돈만 많으면 무태뽀 곤데. 돈 없어도 그렇고 뭐.
어쩌지? 더요. 자, 계속.
똥, 똥,
아이고, 이거 어쩌나.
초, 따닥 못하네. 미션이 없구나. 아이고, 이걸 왜 먹어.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수류탄!
팔 나올 것 같은데.
스탑!
미션 폭탄 같아.
먹지 뭐.
오, 좋아 좋아. 광이 없지만은. 육?
이구. 야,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거 어쩐지 풍이. 아, 뺄걸.
아이고, 이거 어쩌나.
뺄걸. 잘못했구나.
쌌나봐. <laughs>
뺄걸, 뺄걸. 너무 구를 안 한다고 울림들 뭐라 그러겠는데, 이 방송 보면.
어휴, 계속. 아, 쌌다.
팔! 여덟 배나 되니, 팔이. 팔! 그렇지. 아, 마음 좀 났어. 그렇지. 칠! 팔 없어라. 구청? B. 같잖아. 구청이 먼저.
삼광.
구! B가 있잖아, 나에게는. 사도 쳤잖아. 사지 말고. 그렇지.
아이고, 이거 어쩌나.
스톱이네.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조금은 먹지. 그님이 오셨어가 아니네. 무조건 세 배야. 불안하게. 콩을 내주셨는데 뭔 이유야. 뭐야. 서버 끊기셨나? 사지마, 나도. 삼, 안돼.
아이코, 미안 미안.
불안, 불안 엄청하네. 일광.
후, 이거 이거 이삼광.
아, 그게 이렇게 되냐. 큰일 났다, 정말.
원고.
이상한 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되냐, 패가. 청단인데.
받아라. 투고.
사십이억 나갈 것 같아. 몽따도 조심해야 되고.
자, 속 쓰리고. 아, 뜨고. 다 고.
오, 이런. 아, 뭐 이래. 동구도.
그래 그래. 행운의 부족했어. 구. 이거 좀 붙여주지.
아이고, 이거 어쩌나.
그래.
이거 어쩌나.
아이고 잘 뽑았다가 이렇게 망치네.
가뿐하게 수류탄.
두 장 두 장이야.
비가 오나봐. 비상광.
설마 오강? 다행이다.
이 맛이지. 아싸 사광.
그걸 왜 싸가지고. 고.
원고.
내가 일이 있으니까 가지마.
여기까지.
패가 좋다가 확 사그라들었네. 싸가지고.
아유, 미안 미안.
응. 콩?
어휴, 죄송.
으이씨. 사구사도 깨야 되네.
폭탄.
구사 한번 깨자.
삼광.
오, 폭탄이었지 이제. 일 갖고 똥. 오 점이네. 야, 나도 오 점인데 여기서 잘 쳐야 돼. 비초 칠. 칠이 없었어 아까.
아싸.
그렇지.
쩍.
아까 칠이 없었어요.
스탑. 조금만 먹지.
기도 오 점. 여기. 그리고 그리고 일은 있고 팔, 구. 한번 뺏어와 보자.
아유, 미안 미안.
어, 두 장 두 장 됐네. 팔을 뭘로 먹을지 모르겠어. 아, 잘못 뺏어왔구나. 초, 구. 여러분, 팔을 광으로 뺏어와야 되겠네요. 광이 빨리 나네, 저 친구.
비삼광.
졌네, 졌어. 고해, 쓰라게. 고.
이제 그만.
너무 큰가, 볼륨이? 아이고, 참네. 사. 똥도 먹어야 되고. 아이, 참.
청단이 문제다. 오케이.
깔끔하게 차단.
그렇지. 다행.
아이고, 이거 어쩌나.
미션 깼어. 청단이네. 또 딸 게 없어. 이렇게 이, 이, 쪽. 아이고. 하나 더. 그렇지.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용용. 여기 풍이 없어. 풍이 없어. 풍이 풍이. 아이 참네. 미션이 없네. 이 고들이.
아유, 미안 미안.
쓰리쓰리 싹쓰리.
어, 이렇게 잘 붙어. 미션까지 하는데
저?
이게 살냐?
짝쓰리.
쪽! 칠 초자 했네. 사지마.
아이코 미안 미안.
아이쿠, 그게 나오냐. 여기 싸면 지랄. 뭔가 못났어? 야, 사, 어디, 이. 아, 졌어. 야, 미션인데. 어, 다행. 다행, 다행. 미션은 너무 무서워요, 진짜. 짜루.
아이코 미안 미안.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고, 비를 내, 초를 내.
우산 써야지. 비삼광.
얘 여기서 천만만 가는 건 마지막으로 해야지. 에이, 구가 초짜인데.
이제 그만.
여기까지 칠게요. 이제 천만 방은 거의 마지막이에요.